하남도 그렇게 반발이 큰가요?
네.
김포처럼?
네, 하남 시민분들도 강력한 요구를 하고 계시고, 만약 그것이야말로 그 반쪽짜리가 된다면 정치적인 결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반쪽짜리라고 하면은 여의도 용산 행, 행까지도 반쪽짜리라고 보시는 거죠?
네, 여의도 용산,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정치적으로 또 땜빵식으로 조정한다면 더 큰 역풍에 어, 휘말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석대교 신설에 있어서 조건부 동의를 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 대안들은 미사 시민들의 비판과 참여로 함께 대안을 만들어 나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제 반발이 이 대안이 나오고 나서 더 커졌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동의하기 어렵고요.
네. 네, 땅집고가 지방자치단체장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상호 하남시장과 함께 현재 하남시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를 아주 집중 분석을 해보고 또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하남시장 김상호입니다. 땅집고에 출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먼저 이 하남시 인구수를 좀 제가 보니까 지난 삼월 삼십일 기준으로 이제 하남시가 삼십만 명을 돌파했더라고요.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중에서는 열아홉 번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만 명을 돌파한 게 이천십육 년 시월, 그러니까 한 오 년 좀 안 되는 시간 만에 십만 명이 돌파했는데, 하남이라는 도시가 현재 좀 발전하는 과정에서 좀 어떤 단계인지, 그리고 시장께서도 이제 큰 차원의 도시개발 계획 이런 플랜을 가지셨을 것 같은데 좀 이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이 궁금한 것 같아요.
네. 어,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이제 미사 신도시가 마무리되고 있고요. 위례 신도시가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감일이 이제 절반 정도 진행이 됐고요. 이런 신도시의 개발로 인해서 외형적으로 하남시가 삼월 삼십일에 삼십만 도시가 됐습니다. 근데 도시는 인구가 물론 느는 것도 좋지만 내용적으로 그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공동체의 연대 그리고 풍요로움이 더 중요하잖아요.
네.
하남의 가장 큰 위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동시에 존재하는데 교산 신도시가 이렇게 새 몸통에, 우리 하남시의 몸통에 들어옵니다.
가운데.
네, 교산 신도시가 되면서 이제 삼 호선이 확정이 됐고요.
네.
또 왕숙 신도시가 되면서 같이 저희들이 구 호선이 확정이 예측 가능해졌습니다.
네.
개통된 오 호선과 함께 gtx D 노선, 위례신사선 하남 연장까지 교통혁명의 그런 단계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현재 또 다뤄야 될 이슈가 gtx-D 노선인데, 최근에도 이제 뭐 gtx-D 때문에 뭐 지역 곳곳을 막 발빠르게 또 왔다 갔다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교통연구원에서 어쨌든 김부선의 대안으로 용산과 여의도까지 뭐 이렇게 연결을 하는 방안으로 언급이 됐는데, gtx-D 노선이 사실 지금 현재 김포 검단에서는 뭐 매주 시위가 열리고 있고 그 일대에서는 엄청 뜨거운데, 좀 하남에서도 김포, 뭐 강남, 강동, 하남에 대한 안이 사실 뭐 유력하다 뭐 이런 설이, 이런 설이 많이 돌았었는데 이에 대한 실망도 좀 컸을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
네, 네. 네, 박기용 기자님. 네, 네.
네, 주민들의 열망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네. 하남도 그렇게 반발이 큰가요?
네.
김포처럼?
네, 하남 시민분들도 강력한 요구를 하고 계시고, 최근에 그 김포, 부천, 강동, 하남 단체장들이 모여서 저희들이 국토부하고 당에도 요, 요청을 드렸고, 어, 배경은 세 가지입니다.
네. 네.
이 GTX-D가 하남까지 김포에서 원안대로 연결되어야 하는 어, 핵심 세 가지 이유는, 첫째, 그 이백만의 경기 동부와 서부의 시민들의 삶의 질과 균형 발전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이죠. 지금의 gtx A, B, C 노선은 모두 남북을 잇는 노선들입니다.
네, 그렇죠.
지티엑스 D만 동서를 연결하게 돼 있죠.
네네.
그래서 이백만 시민분들의 삶의 질에 연결돼 있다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경제적 타당성입니다. 경기도 용역 결과 일 점 공이가 나왔거든요.
경기도 용역골.
네네.
네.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충분히 타당성을 확보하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역급행, 급행철도라는 것은 급행철도로서의 기능과 역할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그 에이비씨 gtx 노선은 평균 길이가 칠십팔 킬로미터예요. 근데 요번에 김부선 노선은 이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네.
광역급행철도로서의 역할을 온전히 수행한다라고 볼 수가 없죠. 김포에서 하남까지 육십팔 킬로미터의 원안 노선이 어, 적용되어야 급행철도로서의 역할을 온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경제적 타당성, 철도로서의 기능, 그리고 균형 발전, 이 세 가지가 어, 당위성과 합리성을 담보하고 있고요. 국토부가 어, 현명한 판단을 해주실 것을 촉구하고, 하남 시민 여러분 힘을 실어 주십시오. 하남시에서 지금 서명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또 뭐 대권 주자들도 사실 이 김부선의 좀 이슈가 워낙 크다 보니까 좀 가세를 하고 있는 모양.
<laughs>
아까 뭐 짧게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언급해 주셨지만 이게 그쪽에서도 이슈가 워낙 뜨겁다 보니까 이낙연 전 대표도 이제 탑승까지도 했고, 예, 탑승까지도 했고 그런데 근데 이게 대선이랑 맞물리면은 결국에 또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것과 또 연계돼서 대선 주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김포 검단에 좀 하루빨리 이런 교통 대책을 수립해야 될 필요성도 있고, 그분들 차원에서는 어쨌든 그분들의 교통난을 해결해 주는 것도 중요하니까 현재로서는.
방송에서 봤습니다. 방송에서 봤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여의도나 용산 이런 쪽으로 빠르게 추진이 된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하남에서는 결국에 좀 이 gtx-D 노선이 결, 지금 나온 안으로 보면 어려워지는 건데, 그렇게 되면 무산될 확률이 좀 높고 결국에 하남이 좀 소외될 확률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네. 만약 그것이야말로 그 반쪽짜리가 된다면 정치적인 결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반쪽짜리라고 하면은 여의도 용산 행, 행까지도 반쪽짜리라고 보시는 거죠?
네. 여의도 용산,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남까지 연장되는 것이 경제적 타당성도 있고 급, 급행철도로 의미도 있고, 네, 그리고 동서지역 수도권 주민들의 이백만의 시민들의 삶의 균형과 연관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을 합리적으로 판단해야지, 네, 지금 어, 정치적으로 또 땜빵식으로 조정한다면 더 큰 역풍에 어, 휘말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미가 어. 위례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신도시 개발이 되면서 뭐 십 년째 전철이 없어서 언론에서도 이러한 점을 엄청나게 지적을 많이 해왔었고, 또 위례 신사선 개통이 현재 잡혀 있는 일정으로 보니까 이천이십칠 년 여전히 좀 먼 상황인데, 이 위례 신사선 같은 경우 보면은 위례도 이제 하남이 속해 있잖아요. 서울 송파, 성남 그리고 하남 이렇게 있는데, 그 하남시 행정구역상 이 지도를 보니까 이 위례 신사선을 이용하기에 조금 불편하다 이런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많은데, 그래서 위례 신사선의 하남 연장을 또 주장하고 계신 거고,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하남 연장이 안 되면은 그 행정구역상 하남시에 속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 송파나 성남의 지역 주민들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좀 차별을 느끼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가지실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해결하실 계획이신지.
예, 맞습니다. 네. 이게 위례 신도시입니다.
네.
하남, 송파, 성남 이렇게 한 지붕 세 가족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문제는 이 십이만 그 위례 신도시 내에 지하철이 하나가 된다는 거죠.
네.
위례 신사선역, 중앙역이요. 이렇게 하나 온다는 거죠.
네.
근데 위례 성남은 이제 팔 호선 추가역이 생기고, 그리고 복정역이 있고요, 장지역이 있고 거여 마천역이 있어서 송파하고 성남 주민분들은 외곽에서도 전철역을 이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가운데 개통하면은 또 이용이 또 가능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위례 하남 주민분들은 같은 광역교통 개선 부담금을 내고도 교통복지에서 소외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경기도 연구용역에서도 이 역에서 한 정거장역 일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네.
이걸 연장하는 것이 비씨가 영 점 구사가 나왔어요. 거의 일에 근접하게 나왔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타당성을 저희들이 어, 보완할 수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위례 하남 주민분들의 교통 주거권의 차원에서도 꼭 정당성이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번 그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드시 추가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네. 지난 사월 공청회에서는 하남 연장까지는 포함이 안 됐죠.
포함이 안 됐죠. 포함이 안 돼서 지금 굉장히 실망이 크시고요.
네. 다른 도로교통망 중에서도 하남시에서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 하남 남양주 간 한강 교량이라고 불리는 소위 시-, 수석대교 신설도 지역에서 좀 이슈입니다. 이 하남시 인구를 비롯해서 이 서울시 강동구 인구까지도 크게 늘면서 서울 방면으로 올림픽대로의 교통체증이 조금 심각해지고 있고 많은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데, 이러한 가운데 이제 남양주와 하남을 잇는 이 한강 교량이 생기면은 뭐 교통체증이 더 심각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박 기자님.
그래서 이제 뭐 남양주 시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한강교량 이용을 극대화하기 위해 편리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뭐 차로를 더 넓혀야 한다 이런 주장들도 나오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근데 하남시가 최근에 제가 알기로 올해 뭐 조건부 이 수석대교 신설에 있어서 조건부 동의를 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좀 어떤 차원에서 좀 이루어졌고 좀 그런 배경이 궁금하거든요.
이 대안들은 미사 시민들의 비판과 참여로 함께 대안을 만들어 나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국책사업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비판하셨던 시민분들의 우려 그리고 걱정에 대해서 시는 충분히 공감하고 있죠.
네.
하지만 이제 반발이 이 대안이 나오고 나서 더 커졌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동의하기 어렵고요.
네.
저희들이 시민들과 함께 보완한 대책이 네 가지입니다.
네.
예, 미사교통 대책 아닌 네 가지인데요. 이천이십 년도까지 선동 아이씨 개선에 사십억, 그리고 이십삼 년 선동 강일 아이씨 우회도로 개설에 이백구십이억, 그리고 세 번째로 이십팔 년까지 올림픽대로를 십 차선으로 확장하는 것 이백십억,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구 년까지 지하철 구 호선 연장 개통에 약 삼천삼백억.
네.
이 네 가지의 어, 대책, 특히 핵심 대책은 지하철이고요.
네. 네.
보완 대책이죠.
네.
도로 인프라를 개선한다든지 보완하는 대책, 대책인데, 이런 네 가지 대책을 어, 시가 혼자 <laughs> 만들어서 어, 국토부랑 협의한 것이 아니라 시민분들의 비판을 어, 저희들이 기반으로 삼아서 이런 보완 대책을 내세운 겁니다. 이런 대중교통을 중심으로 해서 자가용을 줄여나가는 정책을 펼치, 펼칠 것이고, 길이 뚫려야 새로운 도시 성장의 가능성이 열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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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책이 항상 놓고 보면은 장단점이 있잖아요. 다리가 뚫리는 게 사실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교통 호재라고 생각하잖아요. 보통은 어디든 접근성이 더 좋아지는 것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이게 사실 정책적인 측면에서도 고민이 굉장히 필요한 부분인데 교통 체증만 생각해서는 할 것도 아니고 이, 이 부분에 있어서.
그렇죠. 음. 네. 다리는 이제 소통의 상징이 되어야 하는데, 이제 우-, 저는 우려하시는 부분에서 환경 훼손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저 시가 잘 대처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근데 교, 네, 근데 교통 체증이 될 것이다.
다리 신설했다는 환경에서는. 네.
두 번째로 집값이 폭락할 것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저희들이 좀 다르게 재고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네. 네. 네.
다리가 연결되는 곳은, 어, 집값에 저희 저는 그, 그런 사례를 보지 못했어요. 이게 어, 집값이 폭락하거나 이런 실질적으로 문제 해결하거나, 어, 비판하러 오셨던 시민들도 강서에 있을 때 자기가 다리가 연결돼서 집값은 올랐지만 환경 문제 때문에 이사 오셨다라고 얘기를 하신 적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본질적인 문제는 환경 문제라고 보고, 그래서 오히려 더 교통이 선순환되고 그리고, 어, 좋아질 것이다.
예. 네.
예, 재산권 측면에서는, 어, 저희들이 나빠지지 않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하남시의 전반적인 이 교통망 확충이 뭐 곳곳에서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서울 접근성은 앞으로 좀 개선될 것이다, 이런 기대 심리는 굉장히 큰데 자족도시 기능을 좀 잘 갖출 수 있을 것이냐. 교통망이랑은 사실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 더 한 단계 진단, 그 진화를 해야 되는, 도시 개발에 있어서 진화를 해야 되는 과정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하남시는 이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중에서 아직 뭐 지역 내 총생산이 조금 이십이 위, 서른한 개 중에서 이십이 위에 머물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장께서도 이제 자족도시를 만들겠다 이런 언론 인터뷰를 좀 누차례 언론 인터뷰에서 많이 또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아직은 미흡하다라는 지적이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베드타운화에 대한 우려는 좀 앞으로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걸 어떻게 중장기적으로는 좀 어떻게 좀 계획을 잡고 계신지.
좋은 도시의 조건은 삶과 여가와 일터가 잘 조화롭게 어, 구성된 도시가 자족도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다만 이제 일터, 일터가 문제, 문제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 상수원 보호구역이 있고 개발제한구역이 칠십오 퍼센트고 과밀억제 권역이라 공장을, 제조 공장을 제대로 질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이런 규제의 위기 속에서 저희들이 이제 교산 신도시를 이제 백구십육만 평을 이렇게 추진하는 거죠. 이제 자족 도시로서의 꿈을 품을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경기도 내 지알디피, 지역 내 총생산이 이십이 위인데 이것은 하남시 세수 구조를 보면은 확연히 드러나요.
네.
하남시가 재산세가 천삼백억이고 지방소득세, 또 법인들이 내는 그런 지방소득세가 이백오십억에 불과합니다.
네. 네.
자족도시로 간다는 것은 이 지방소득세가 재산세보다 더 많은 도시를 뜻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주민들과의 간담회를 통해서 지방소득세 이천억 시대로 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아홉 배, 열 배 수준이네요, 지금의.
그 비전으로 삼 대 거점과 삼 대 생태계를 우리가 같이 꿈꾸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대 거점은 첫 번째로 교산신도시 내에 우리 판교와 같은 그 판교의 일 점 사 배에 달하는 자족 첨단 산업 융복합 단지가 들어옵니다. 이 부지를 잘 활용해야 하고요. 두 번째는 주한미군 기지가 검단산 옆에 캠프콜번이라고 팔만 평이 있습니다. 이 배후, 배후 부지로서 작, 작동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어, 스타필드 옆에 이 유니온타워 옆에 에이치 투 프로젝트라고 해서 오만 평의, 어, 주민이 꼭 필요로 하는 상업시설, 병원이나 호텔이나 어린이 친화시설들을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삼 대 거점을 통해서 하남시의 자족성을 높여 나가려고 하고, 최근 이제 판교에서 많이 그 하남의 교산신도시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하남 기업유치과에 문의를 하고 계세요.
네. 네. 네.
희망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 사 차 산업 시대에 하남에서도 유니콘 기업이 나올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것이 저희들의 꿈입니다.
네. 네.